자, 다항식의 곱셈 해보겠습니다. 다항식의 곱셈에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이 곱셈 공식이죠. 곱셈 공식은 이대로 다 외워두시면 되겠고요. 그 중에서 요 부분 있죠? 8번 되어 있는 요 식은 별로 잘 안 나옵니다. 이거는 뭐 굳이 외우기 싫다 그러면은 안 외워도 좋습니다. 자, 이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두 다항식 A는 이렇게 되고 B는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X는 이렇게 되면 X는 뭐가 됩니까? X를 구해보세요. 이게 문제입니다. 자, 이걸 하기 위해서는 2x-b는 A-5b. 자, 그러면은 2x는 a-4b. 자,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A와 B를 한번 넣어 봅시다. A는 2x제곱 마이너스 4xy 플러스 6y제곱. B는 앞에 마이너스 4 붙어야 되죠. 마이너스 4 붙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4y제곱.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거를 하나하나 전개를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플러스 2 여기 하면은 마이너스 4 플러스 1 곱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4, 여기 2 해서 6x제곱 마이너스 4xy 마이너스 8xy, 그래서 마이너스 12xy. 여기는 플러스 6, 여기는 4, 4, 16, 마이너스 16이니까 마이너스 10y제곱. 얘가 지금 2x죠. 2x니까 x는 3x제곱 마이너스 6xy 마이너스 5y제곱이 되겠습니다. 자, 세 다항식 ABC가 이렇게 주어질 때에 a-2 괄호 a-b 괄호 닫고 플러스 c를 계산하면 어떻게 되겠느냐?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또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 여기 있습니다. 자, A는 요거를 요 괄호 안에 거를 먼저 풀겠습니다. A 마이너스 2A 플러스 2B 플러스 C 해서 요거는 마이너스 A 플러스 2B 플러스 C. 자, 요렇게 나오게 됩니다. 이제부터 A, B, C를 식을 집어넣으면 답이 나옵니다. 자, 괄호를 해주면 조금 편합니다. 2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4, 이게 a죠. 그 다음에 b는 앞에 2를 써줘야 되고 x 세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자, 그 다음에 c 플러스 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x 세제곱 플러스 3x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 좀 기네요. 자, x 세제곱을 먼저 봅시다. x 세제곱의 계수는 여기에 마이너스 2 이렇게 하면은 2 합하면 0이고 그래서 마이너스 x 세제곱만 남겠네요. 자, 그 다음에 하면은 1. 여기는 x제곱 없죠. 여기는 3. 그래서 4. 그 다음에 x는 마이너스 3. 여기는 플러스 2. 그러니까 마이너스 1 되고 여기는 5. 그러니까 플러스 4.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9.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A asterisk B가 2A 마이너스 B라고 할 때, 자, 요 식을 계산해 보시오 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자, 요거는 요 asterisk 기호를 여기 이렇게 정의를 했기 때문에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거에 2배에서 뒤에 거 빼주세요. 이거죠. 그래서 앞에 거 2배 해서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y 플러스 1 빼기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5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x제곱은 요거밖에 없죠. 그러니까 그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2x제곱 요거는 4x 마이너스 2x니까 플러스 2x. 자, y는 마이너스 2y 플러스 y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y.
그 다음에 상수항은 플러스 2 플러스 5 해서 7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그 연산에 대해서 정의를 해주게 되면 그거대로 그대로 쓰시면 어렵지 않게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AB가 이렇게 되고 BC가 이렇게 되고 CA가 이렇게 될 때 ABC를 계산해봐라. 이게 문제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AB하고 BC하고 CA 요 세 식을 다 연립을 해서 풀어도 되는데 요 세 식을 다 연립을 해서 A하고 B하고 C하고 다 계산을 해가지고 푸는 방법도 있지만 여기서는 특이하게도 A, B, C 세 개 다 더한 거를 계산해봐라 했기 때문에 조금 다르게 풀 수가 있습니다. 요 왼쪽을 다 더해 봅시다. 그러면은 A가 2개, B가 2개, C가 2개예요. 이거 다 더해버리면, 그래서 다 더하면은 A, B, C가 나오죠. A가 2개, 2A, 2B, 그 다음에 2C. 천천히 한 번 더 써드리면은 요거는 A 플러스 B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C 플러스 A. 자, 요렇게 써보자 이거죠. 자, 그렇게 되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y 플러스 y제곱 플러스, 자, b 플러스 c 돼야 되죠. 2x제곱 마이너스 3xy 플러스 x제곱 플러스 6xy 마이너스 7y제곱. 조금 기네요. 자, 여기를 봅시다. A 2개, 2A, B 2개, 2B, C 2개, 2C. 자, 그러니까 2A 플러스 B 플러스 C. 자, 우리가 구해야 될 모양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른쪽 우변을 정리해 봅시다. x제곱 부분은 마이너스 1, 2, 1. 자, 그러니까 2x제곱. 그 다음에 xy의 계수는 5, 마이너스 3, 6. 자, 이거 하면은 8 나오죠. 8xy. 그 다음에 y제곱의 계수는 1. 없죠. 여기는 마이너스 7. 하다 보면은 마이너스 6y제곱.
자, 우리는 ABC 계산을 해야 되는데 뭐가 나와 있습니까? 앞에 2가 붙어 있죠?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여기 나누기 다 해줘야 돼요. 다 나누기 다 해줘야 됩니다. 어떤 학생들은 하나만 해주는데 안 돼요. 다 해줘야 됩니다. 더하기 빼기로 연결된 거는. 그래서 x제곱 플러스 4xy 마이너스 3y제곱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두 다항식 a-b는 이렇게 되고 2a 플러스 b는 이렇게 될 때 a-2b를 계산해봐라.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이 문제는 계산을 하려면은 A가 뭔지 B가 뭔지를 계산을 해야 돼요. 자, 그래서 A와 B를 계산해 봅시다. 요거를 1번식, 밑에 거를 2번식이라고 해놓고 1번 더하기 2번 이렇게 하면 3a가 나오죠. 3a 나오고 b는 없어집니다. 자, 더하면은 x제곱 아니죠. x제곱은 마이너스 3x제곱 그 다음에 2xy, xy 더하면은 3xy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더하면은 6y제곱. 자, 3a니까 a는 자, 3을 다 나누어 줘야 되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2y제곱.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다음에 1번식을 변형을 시켜보자. 1번을 변형을 시켜서 b를 구해봅시다. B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y 마이너스 2y제곱. 자, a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2y제곱. 자, 여기 마이너스를 안쪽으로 곱해주면, 괄호안으로 곱해주면 플러스 3x제곱 마이너스 2xy 플러스 2y제곱. 자, x제곱끼리 계산해보면은 2x제곱, xy 계산해보면은 마이너스 xy, y제곱은 계산해보면 없어요. 자, 여기에서 a 마이너스 2b 계산하는 것이 우리가 계산할 거죠.
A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y 마이너스 2y제곱 빼기 2b니까 일단 2까지 써주시고 b는 2x제곱 마이너스 xy. 자, 이렇게 되면은 x제곱 입장에서 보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에서 마이너스 5 x제곱, xy는 플러스, 여기도 플러스 2, 그래서 3xy. 그 다음에 y제곱은 여기밖에 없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2y제곱 이렇게 나오겠습니다.